안녕하세요. 저는 시골이라고 하면 시골이라고 할 수 있는 작은 도시에 사는 평범한 30대 여자입니다. 살다 보니 저도 이런 황당한 일을 겪어서 듣기만 하던 사연 제보를 하게 되네요. 저희는 도시 생활을 하다가 시부모님이 사시는 이곳으로 이사 온 지 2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은 휠체어 타는 남편을 위해 차가 아슬아슬하게 2대 들어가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근처 유치원이 통원버스 정류장으로 쓰고 있어요. 통원버스를 기다리는 아이들과 부모들의 편의를 위해서 저희 사비를 들여 작은 벤치도 마련해뒀어요. 시부모님께서 작지 않은 크기의 고구마밭이 있어 아이들 교육 차원의 유치원에 고구마밭 제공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유치원 원장님이 저희 시어머니의 소꿉친구이기 때문이에요. 그 외에도 주차장이나 물건 두던 빈터 같은 토지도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자영업하는 시댁에서 일하고 있는데 자택근무하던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유치원복 입은 원아 2명이 벤치에 앉아 울고 있대요. 무슨 상황인가 싶었는데 옆에 계시던 시아버지께서 일단 가까운 파출소에 전화하라 하고 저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더니 진짜로 문 앞에 경찰분들과 원아 2명이 있었습니다. 유치원에 연락해서 아이들 부모님께 연락해달라고 부탁했는데 두 아이 부모님 모두 연락이 닿지 않았고 집 전화도 없어서 연락이 전혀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때가 벌써 저녁 7시였어요. 결국 아이들은 경찰이 인도해 가고 이웃들에게 소란에 대해 사과를 한 뒤에야 저희는 저녁을 먹고 조용해진 집에서 한숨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밤 10시쯤 누군가 계속 초인종을 누르고 집 앞이 시끄러워 나가보니 웬 여성 두 분이 계셨습니다. 여성분들은 저녁에 있었던 아이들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아이를 집에 맡기고 외출하고 돌아오니 아이가 없다며 저희에게 화를 내면서 소리를 쳤습니다. 저희 집에 아이를 맡겼다뇨. 황당했지만 일단 아이들이 있는 곳을 알려주어야 할 것 같아서 유치원에서 맡아주셨을 거라고 했어요. 유치원에서 몇 번이나 연락했는데 왜 받지 않았냐고 묻자 대답 없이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 상황이 황당하기만 했지만 겨우 끝나는가 하고 남편과 얼굴을 마주보고 안심했습니다. 그 다음 날은 토요일이어서 남편과 저는 집에서 느긋하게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그때 인터폰이 울리고 문 앞에는 남자 세 분과 어제 왔던 여성 두 분이 계시더군요.
남자들은 각각의 남편과 변호사라고 자처했습니다. 편의상 A 남편과 B 남편, 변호사라고 칭할게요. 그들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저희 집은 애들을 좋아하지만 남편이 장애가 있어 아이를 낳을 수 없으니까 평소에 유치원에 협력했을 것이다. 지금까지도 몇 번이나 애들을 맡기고 아이와 접할 기회를 주고 있었다. 어제도 애들을 맡아주기로 약속했는데 귀찮아졌다고 마음대로 경찰을 불러 애 돌보기를 포기했다. 유치원 버스가 떠나고 나서도 집에 아이들을 들이지 않고 식사도 목욕도 시켜주지 않았다 였습니다. 저와 남편은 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한동안 이해를 못하고 벙쪄 있었습니다. A 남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난 상태에서 우리 애한테 무슨 일이 생겼으면 어쩔 뻔했냐고 소리를 쳤습니다. 강조하지만 저희는 아이들을 돌봐주기로 약속하긴커녕 A 부부, B 부부 모두 이름조차 모릅니다. 완전 초면이었어요. 대화라기보단 일방적인 매도가 몇 시간이나 이어졌습니다. 결국 지친 남편이 경찰과 유치원을 개입시켜서 다시 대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변호사가 거부하며 합의금을 지불하는 걸로 결말을 짓자고 하더군요. 저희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합의금을 달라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만 남편은 그 이야기도 포함해서 다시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가 물러서지 않더군요. 여기서부터 남편이 화를 참지 못하는 게 보였습니다. 말이 너무나도 안 통했거든요. 결국 남편이 우리도 변호사를 영입해 이야기하자고 했고 A 남편과 B 남편은 모두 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A 부인과 B 부인 그리고 변호사는 됐으니까 돈이나 내놔라고 난리를 치더군요. 이 부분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이 일하다가 친분이 생긴 변호사 선생님께 전화하려고 했더니 갑자기 변호사가 남편을 때리면서 휴대폰을 빼앗았습니다. A 남편과 B 남편이 놀라서 변호사를 잡았고 저는 바로 경찰에 전화했습니다. 그 사이에 A 부인과 B 부인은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경찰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A 남편과 B 남편이 한마디도 없어 조금 무서웠어요. 경찰이 오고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되는가 했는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변호사라던 그 남자는 가짜 변호사로 A 부인의 불륜 상대였던 겁니다. 아이들을 저희 집에 두고 간 날 기혼자들끼리의 불륜 데이트인가 미팅인가 그런 게 있어서 아이를 저희 집에 맡기려고 했다네요. 그 자리에서 A 남편은 눈이 뒤집혔고 평소에 친했던 두 부인의 사이를 알기에 B 남편도 B 부인에게 전화해 추궁했습니다. B 부인은 자신은 절대 불륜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결백을 위해 사건의 자초지종을 모두 실토했어요. 일은 이렇게 됐던 겁니다.
유치원 선생님이 싱글맘인 C씨에게 소개한 남성이 있는데 C씨가 그 남성의 지인을 A 부인에게 소개해준 게 그 가짜 변호사였습니다. 그리고 가짜 변호사가 친구들과 함께 만나자고 해서 A 부인이 그 불륜 미팅에 B 부인을 데려갔다고 하네요. B 부인의 말로는 본인은 전혀 그런 곳인지 몰랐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제 알바가 아니죠. 유치원 선생님은 그날 A 부인과 B 부인이 아이들을 데리러 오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들을 버스에서 내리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 집 초인종을 누르고 저희에게 놀아달라고 했다네요. 아이들은 초인종까지 키가 닿지 않아서 할 수 없이 벤치에 앉아 엄마가 마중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두 부인이 말하길 저희가 이사 오기 전에 이 집에 살았던 사람이 아이를 맡아줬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희가 유치원에 차고를 제공하고 있고 집이 배리어 프리에다가 어른만 있고 애가 없으니까 저희가 감사하며 기꺼이 맡아줄 거라고 생각했다네요. 완전 이해 불능인데요. 배리어 프리는 휠체어가 걸릴 만한 문턱이나 장애 요소가 없는 구조를 말합니다. 결국 유치원 선생님까지 A 부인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저와 남편도 물론이지만 시아버지의 분노가 상당해서 유치원에 빌려주던 토지를 내년부터는 빌려주지 않겠다, 고구마 밭도 못쓰게 하겠다며 난리치십니다. 남편과 시아버지는 결착을 지어야 한다고만 합니다만 저와 시어머니, 시누이는 너무 심하지 않나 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가 이렇게 화내시는 건 다 저희 부부를 위해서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잠자코 있었습니다. 그치만 시어머니는 소꿉친구와의 관계가 이때부터 조금씩 서먹해져서 조금 우울해 보이셨어요. A 부부는 이혼을 하고 A 남편이 본가로 이사가게 돼서 그 이후 A 부인의 모습을 본 적은 없습니다. B 부부는 B 부인의 친정 부모님 댁에서 산다며 더 먼저 이사를 했어요. 가짜 변호사는 상해와 공갈로 체포되었지만 합의로 끝냈습니다. 변호사를 사칭하는 건 악질적이라고 경찰에게도 들었습니다만 너무 궁지로 몰아넣었다가 되려 원한을 사는 것도 곤란하고 A 부인만 없다면 저희와 생판 남이므로 그냥 넘어갔어요. 유치원 선생님은 올해까지만 채우고 퇴직해서 이사한다고 합니다. 아마 주변 유치원에 재취업은 못하겠죠. B 부부는 이사할 때까지 몇 번이고 사과하러 왔고 B 부인은 마음속 깊이 뉘우치는 모양이었습니다. 아마 남편에게 호되게 혼났겠죠. 저와 남편은 그쯤에서 이미 지쳤기 때문에 끝내고 싶었지만 시아버지의 화가 식지 않아서 끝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부부와 시댁 가족들은 여러 차례 모여서 의논을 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저희 집과 시댁을 지키기 위해 시어머니의 소꿉친구인 유치원 원장님과는 친분을 좀 잘라내자고 했고 시어머니도 그 말에 알겠다고 하셨습니다. 시누이는 가짜 변호사 건을 좋게 끝내준 것에 대해 불만이 있었지만 이미 그건 끝난 일이었고 그 이상 양보하면 우습게 보일 거라는 시아버지의 말씀에 저희 모두 수긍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유치원에 대응하는 건 시아버지와 남편의 말대로 토지와 고구마밭 사용은 올해까지, 통원버스 정류장은 당장 사용 중지, 향후 기부금이나 축제 협조 등의 지원은 하지 않는 방향으로 정리되어 변호사를 통해 유치원 쪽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전달하고 시어머니의 소꿉친구인 유치원 원장 선생님과 A 부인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던 선생님이 계속 저희 집 앞에 찾아와 굉장히 민폐였지만 변호사와 경찰분들께 한 말씀 듣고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유치원 측에서 시어머니에게 계속 연락을 했고 어떨 때는 시댁 문 앞까지 와서 우는 바람에 곤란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마 유치원 측은 시어머니와 원장 선생님이 소꿉친구이다 보니 시어머니를 통해서라면 어떻게든 될 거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물론 마음 약하신 시어머니가 몇 번 넘어갈 뻔했지만 그때마다 시아버지와 남편이 강력하게 나서서 막았어요. 결국 시아버지의 손에 휴대폰, 집전화, 유치원 전화 모두 차단을 해서 직접 찾아오지 않는 이상 시어머니와 연락을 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죠. 착잡해 하시던 시어머니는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말씀하셨네요. 저희 집과 시댁을 오가며 매우 민폐였지만 변호사와 경찰서로부터 연락이 간 후로는 딱히 연락이 오지 않아서 안심입니다. 그리고 가짜 변호사인 A 부인의 불륜 상대는 처음에 합의금을 지불하지 않겠다며 선언 아닌 선언을 했다고 해서 그 문제도 변호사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대로 합의가 거부되는 경우에는 취하를 보류했던 폭행 피해 신고대로 경찰이 움직인다고 하더군요. 남편은 합의금으로 끝내면 될 것을 질질 끌어서 전과 딱지 붙고 싶냐며 혀를 찼어요. 그리고는 불륜 상대가 남편 앞에 나타난 데다가 변호사 사칭까지 하다니 도전정신 하나는 인정한다고 했네요. 그 말에 허탈하게 웃었어요. 생각해보면 전혀 변호사 같은 행동이 아니었거든요. 대화 자리를 거부하고 그 자리에서 돈 내놓으라고 소리치고 하물며 폭력까지 휘두르는 변호사라니. 결국 이 문제는 진짜 변호사님이 잘 처리해 주셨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그 가짜 변호사는 전에도 불륜 행위를 했다가 위자료를 청구당했지만 안 내고 있었더니 이윽고 청구서가 안 와서 이번에도 그럴 생각이었대요.
저희 변호사님께서 가짜 변호사와 이야기하여 위자료와 합의금은 별개이며 그때와 이번은 이야기가 다르다고 잘 설명한 덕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짜 변호사에게도 사과를 받았습니다. 변호사 사칭에 대한 부분은 저희와 관련이 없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아마도 처벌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희 집 앞에서 유치원 버스를 이용하시던 이웃분들도 여기가 안전하고 편해서 없어지면 곤란하지만 저희가 이런 트러블을 계속 겪는 걸 보는 것도 너무 미안하다며 다 이해를 해주셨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또 유치원 원장 선생님과 불륜팀이었던 선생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왔었는데 문은 열어주지 않고 인터폰으로 대화를 했습니다. 전처럼 떼쓰며 민폐를 끼치러 온 게 아니라 사과를 하러 왔다더군요. 고개를 숙여 정중하게 사과를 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이상 바라지 않아 사과를 받았습니다. A 남편의 부모님이 아이를 돌본다는 소식도 들었고 사건이 어느 정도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주말이라 저와 남편은 늦잠을 자고 있었어요. 아침 9시 정도에 인터폰이 울리길래 받았습니다. 화면을 통해 보니 생판 모르는 사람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여기가 유치원 대신 아이를 맡아주는 곳이냐며 오늘 잘 부탁한다는 말만 하는 겁니다. 저는 잠결에 너무 당황스러워 누구시냐고 저희 집은 아이를 맡아주지 않는다고 대답했지만 아이만 문 앞에 두고 가버렸습니다. 허겁지겁 밖으로 나왔는데 문 앞에는 아이만 남아있고 차도 어른도 없었어요. 저와 남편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고 아이에게는 이름을 물어도 예준이라고만 말할 뿐 등에 맨 가방에 이름조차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경찰에 전화하자 또 유치원분이 온 거냐고 묻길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곧 경찰분들이 오셨고 그날은 여경분이 오셔서 아이에게 이름이나 주소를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경찰은 저희 집 주변 CCTV에 찍힌 영상을 보고 무전기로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더군요. 남편의 기분이 좋지 않아 보여 아이는 일찌감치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2시간 정도 지나 점심시간 전에 경찰서에서 전화가 와서 받으니 상대방과 연락이 닿았다고 했습니다. 곧이어 아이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각각 전화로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2시쯤 예준이라고 하던 그 아이와 나이 든 남성, 여성분이 오셔서 아이의 조부모님이라고 말한 뒤 사과를 받았습니다. 집에 들이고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이의 아버지는 출장 중이라 부재고 어머니는 요식업에 일하고 계셔서 아이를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았을 거라고 하더군요.
노부부는 여기서 1시간쯤 걸리는 곳에 사는데 경찰에서 연락이 와 놀라서 튀어왔대요. 아이는 할아버지 집에 갈래, 할머니랑 목욕할래 라며 즐거워 보이길래 안심했어요. 저녁쯤에는 아침에 왔던 아이의 어머니가 정말 큰 케이크를 가져와 다시 한번 사과를 했습니다. 이분은 편의상 이 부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부인의 얼굴을 보니 아침에 황당했던 기억이 떠올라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듣자 하니 소문이 소문을 불러서 와전된 것 같았어요. 저희 집 문 앞을 차가 드나들 수 있는 구조로 만든 이유는 유치원 버스가 안전하게 아이를 태우고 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고, 아이들을 위해 배리어 프리로 개조를 했고 무료로 24시간 언제든지 아이들을 맡아준다는 터무니없는 소리였어요. 휠체어를 탄 남편도 동석해서 설명하고 더 이상의 사죄는 필요 없으니 그 소문을 부정해줬으면 한다고 부탁했습니다. 또 아무리 그런 소문이 돌아도 그렇지 위험한 형태로 아이만 두고 간 것에 대해 남편은 화가 나 있었기 때문에 소문만 듣고 행동하지 말아달라고 큰소리치듯 설교해버렸습니다. 이 부인은 연신 죄송하다고 사과를 한 뒤 가셨고, 저희는 시부모님과 저녁 식사를 함께 하려고 시아버지에게 전화해서 이 이야기도 조금 했는데 남편을 위해 만든 지붕문이 이상한 것들을 소환해대는 듯하고 다른 유치원에서도 버스 정류장으로 쓰게 해달라는 문의도 있었고 하니 조만간 과감하게 개축하자고 이야기가 됐습니다. 한동안 조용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비슷한 일이 반복되어 그날 밤 저와 남편은 정말 심란했습니다. 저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남편이 A 부인이나 B 부인이 일부러 거짓 소문을 낸 것 아니냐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저는 괜한 사람 의심하지 말고 사람들 입에 지퍼를 달 수는 없으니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고 했어요. 사실 저도 그런 의심이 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A 부인은 계속 집에 없었고 B 부부는 멀지는 않지만 이사를 한 뒤 다른 유치원에 갔으니까 그런 소문을 못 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유치원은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합친 듯한 곳인데 유치원이 마치고 추가 요금을 내면 밤까지 맡길 수 있다네요. 시어머니 소꿉친구의 유치원은 낮에만 운영하는 평범한 유치원입니다. 저희 동네는 오래된 집이 많은 주택가인데 세대가 바뀌면서 팔린 땅에 신축 아파트와 건물이 세워져서 젊은 사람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A 부부, B 부부 두 집안도 새로 이사를 온 주민들이에요. 한날 혼자 생각을 하는데 저나 남편이 좀 멍하고 긴장감 없어 보여서 사람들이 그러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 부인도 안 된다고는 해도 느긋한 말투길래 말로만 안 된다 그러지 맡아줄 거로 생각했대요. 그날은 아침에 자고 있을 때 벌어진 일이라 어? 어? 하고 혼란스러워 하다 보니 상황이 끝나 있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단호하게 말하지 않는 저희 부부가 문제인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아는 친구들은 저희에게 책임이나 원인이 있다는 생각 전혀 할 필요 없다고 저보다 더 화를 내줘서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아무튼 이 부인은 동네의 수많은 친구 애 엄마들에게 카톡으로 저희 집에 관한 소문이 틀렸다고 연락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 사건에 대해 뒤늦게 들은 저희 친정어머니가 화를 내셨는데 오해를 풀기 위해 이 부인이 직접 저희 어머니에게 연락했습니다. 그 연락을 받은 어머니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예요. 전부터 육아 동호회에서 함께였던 분들인데 아이를 잘 보지 않는 A 부인, 싱글맘 C씨, 그리고 이 부인이 자주 시댁집 전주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놀았다고 합니다. 그 횟수가 잦아지자 전주인이 점점 힘들어졌는지 결국 남편에게 부탁해 이사를 갔고 A 부인 일당들은 아이들이 맡길 곳이 사라져서 이번 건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A 부인은 전주인은 떠났지만 저희 집엔 아이가 없지만 아이들을 돌봐줄 거라고 했다네요. 평소에 유치원에 협력하고 있고 유치원 버스 정류장으로도 돼 있는 저희 집에 아이들을 맡기자는 이야기를 육아 동아리에서 말했다는데 대부분 엄마들이 상대하지 않고 또 A씨가 자기 멋대로 말하네? 거짓말만 한다니까 하고 흘려들었답니다. 하지만 그날 상황이 급했던 이 부인은 아이를 실제로 두고 가면 마지못해서라도 전주인처럼 맡아줄 거라고 생각해서 그 전에 A 부인과 B 부인의 사건을 모른 채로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경찰을 불렀고 자세히 이야기를 들으려고 해도 A 부인과 연락이 되지 않으니 그냥 소문으로 들은 거로 하자고 했다네요. 결론적으로는 남편의 의심이 얼추 맞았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건지는 몰라도 이 부인은 몇 번이나 진심으로 사과를 하셨으니 저희도 더는 다그칠 생각이 없습니다. 유치원과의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있고 이제는 제발 조용히 살고 싶어요. 어떨 때는 초인종만 울려도 긴장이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인터폰 화면에 아이가 보일까 봐요. 아무쪼록 이번 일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